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개똥침 브라이어로 그마를 찍은 총괄입니다. 이번에 그마를 찍으면서 새로 만든 템트리 빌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녹화를 켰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어까지는 순서대로 거드라 강심 올려주시면 되고요. 강심까지 올렸다면 신발, 에이디 많으면 판금, 에이피 많으면 헤르메스 올려주시면 됩니다. 삼 코어로 불클도 가보고 가라도 가보고 다 가봤는데 일, 이 코어가 체력이 높으니까 방템을 하나 챙겨주면은 참 좋습니다. 잘 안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역시나 국밥, 중무 추천드립니다. 사 코어로는 거드라 강심의 높은 체력으로 인한 지배자 추천드리고요. 오 코어로는 스테락이나 가엔 추천드립니다. 상대 에이피가 잘 컸다 그러면 삼 코어에 중무가 아니고 메모셔스 가도 상관이 없어요. 자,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강심을 가야 되는 이유, 어차피 브라이어는 자체 도발이 걸리기 때문에 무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스킬을 전부 맞게 되겠죠? 그래서 생각하게 된 게 강심. 일 코어로 강심은 못 가냐? 라고 묻는다면 정글몹도 못 잡고 상대를 잡을 데미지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일 코어는 탱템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거드라나 다른 딜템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물어보게 되는 게 강심이 뜨면 약해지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정복자에다가 거드라 플러스 강심 스택 데미지까지 쏠쏠하기 때문에 데미지가 약하다는 느낌이 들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 코어로 바로 불클을 올리는 거에 비해서는 조금은 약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체력이 구백이 오르기 때문에 단단하기는 훨씬 단단합니다. 자, 룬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고정적으로 들어주셔도 되는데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집공, 치속 이거는 이제 별로냐, 이거 안 쓰냐? 저는 이제 안 씁니다. 저는 무조건 정복자 쓰고 있어요. 이번 시즌은 정복자 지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거 고정적으로 들어주고 있고요. 난 그래도 집공이 좋아, 치속이 좋아 그러면 쓰셔도 상관없기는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정복자가 훨씬 좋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나마 바꿀 만한 게 민첩함이랑 보조룬인데 이거는 가속 아니면 공속을 드시면 되거든요. 저는 공속이 없으면 답답해 죽어버릴 정도로 왔기 때문에 이거를 저는 뺄 수가 없겠더라고요. 하지만 스킬 쿨이 짧으신 걸 좋아하시면 이거 들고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보조룬 사전 준비랑 소생 버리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이것도 안 씁니다 이제. 왜냐면 영감에 있는 마법의 신발이 삼백 원을 아껴주기 때문에 빠르게 거드라를 뽑을 수 있고, 어차피 신발을 이 코어 이후에 올리기 때문에 늦게 뽑아도 상관이 없어서 마법의 신발 들고 있고요. 이동속도가 십 더 증가합니다. 이 십이 더 증가하는 게 얼마나 크냐면 브라이어가 광분이 걸렸을 때 평타를 막 절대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거의 없어져요. 이 십 하나 가지고 그게 없어지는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통, 얘는 그냥 좋음. 강타 빨라지지, 점멸 많이 쓸 수 있지, 그냥 고트예요. 이것만 들어도 반은 먹고 들어갈 수 있어. 자, 그러면 마법의 신발로 인한 골드, 그러면 지배 쪽에도 이게 있죠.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물사냥꾼, 이거는 상대를 다섯 명 전부 죽였을 때 백 원 정도의 추가적인 이득이 있는데 얘는 킬을 땄을 경우고 신발은 그냥 기본적으로 삼백 원의 이득을 보기 때문에 저는 신발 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룬은 이거 고정인 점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 Q는 더블 이타를 박을 때 사용을 해야 한다는 거. 그래야 효율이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캐리. 살리진 못했지만 내가 더블 킬 먹었어. 어, 개이득이야. 어? 어? Q 있다가? 지금? 컷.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사 분에 사 킬?
제일 센 녀석을 내보내서 다 쓸어버리면 돼.
잡았죠? 음, 갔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딜 남의 거를 서리하려고. 어?
전장의 지배자.
날 잡겠다고? 이거 심지어 점멸도 빨리빨리 써도 되는 게 난 사 분이거든. 어? <laughs> 응, 바이? 나 봤나? 야, 깔끔했다잉? 광역 공포까지? 다 할 거 없어.
아군이
그냥 손 떼고 있어. 어, 손 떼. 어차피 안 죽어.
전장의 저 아래의 어둠.
아, 이 꼴밖에 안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이거 용 먹을라 수도 있는데 용 주고 유충 가져가죠? 유충이 더 좋기 때문에. 심지어 바다용? 맛없어. 그냥 버려 버려. 어차피 타워 먼저 부수면 이득이거든요? 용 줘. 필요 없어. <laughs> 아, 못가. 들어가잉?
아, 개느려 미친. 속박? 오히려 좋아. 야! 이렇게 잘 컸으면 정글 먹지마. 정글 먹을 필요가 없어요. 다 잡았죠?
적을 처치.
뭐함?
제압되었습니다.
아, 에반데 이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팀이 선을 많이 넘었어 이건. 뭐야? 카운터 지렸죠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알아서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What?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What?
제압되었습니다.
아, 왔네? 아, 잠깐만.
머리에 콧물이 벌써 빠지고 있잖아. 피도 딱 떨어져.
아, 이거 피에스엠 잡은 건데. 오, 야, 핑퐁 개 좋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제 알았다. 어떻게 살아요?
적을
불강리저 죽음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트리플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망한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뺏었어, 뺏었어! 캐리.
제압되었습니다.
오! 캐리! 어, 여기 있다. 호호! 개꿀맛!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갈 뻔했네. 어, 개 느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어, 잠깐, 잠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엄, 나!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레리 먹어! 그렇지! 다 보여주는 중 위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안 돼요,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못 참아, 강심.
학살 중입니다.
뭐지? 급해! 레네토님, 급해요. 이걸 맞춘다면? 난 영웅이 될 수 있을까? 아, 그러지 말아야겠다. 참아! 내가 볼 때 브라이어 승리를 올리는 법? 그냥 멀리 있는 거 참고 궁 쏘지 마, 그냥. 그게 맞아. 이게 웬 독이야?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즈 살리려다가 내가 뒤졌네. 어, 내가 맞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더 하겠다고? 나 그만 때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뭐 타워 소리가 왜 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리. 유후! 자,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됐냐? 나갔다 와야 되나? 어어! 어허! 어, 형이야! 캐리. 와, 씨, 그 말에다 다 찍어보네. 씨, 개똥침을. 와, 아니, 매니저님 오만 치즈를 그냥 오만 치즈 한냠냠냠냠냠냠냠냠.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증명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이렇게 됐었고요. 이 영광 여러분들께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